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시스템은 약 340만원 가량으로 구성된 원컴 스트리밍이 가능하고 3사 송출용으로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그럼 이제 부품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를 드릴 텐데, CPU 같은 경우는 AMD RYZEN 9 3900X 모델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3900X 모델 같은 경우는 12코어에 24thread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원컴 스트리밍 혹은 3사 송출이 충분히 무리 없이 가능한 프로세서예요. 많은 코어와 thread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CPU 과부하를 줄여줄 수 있고 충분히 안정적으로 스트리밍이 가능하도록, 송출이 가능하도록 CPU를 고성능 프로세서로 구성을 했고요. 만약에 원컴 스트리밍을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인텔 i9 9900K로 구성을 하셔도 돼요. 내장 그래픽의 퀵 싱크를 활용해서 원컴 스트리밍도 가능하니까 더욱 높은 프레임 환경에서 게임 방송을 즐기실 분들 같은 경우는 i9 9900K 모델도 문제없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 사용 환경에 맞춰서 구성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메모리 역시도 방송 스트리밍 혹은 송출 용도에 맞게 대용량 메모리가 구성이 되었는데 clock도 굉장히 높은 모델입니다. G.SKILL TRIDENT Z ROYAL RGB 메모리 8기가 총 4개 32GB의 용량이고요. 3600MHz의 램 XMP 세팅이 적용이 되어서 더욱더 쾌적하고 원활한 방송이 가능하도록 세팅이 되었고요. 그리고 보드 같은 경우는 좀 고가의 보드가 구성이 되었는데 PCI 캡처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운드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확장성이 좀 더 용이하고 그리고 많은 코어와 thread를 대응하는데 문제없는 메인보드인 MSI X570 ACE라는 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쿨러 역시도 무리 없이 장시간 스트리밍 혹은 송출 환경에서 뛰어난 냉각 효율을 제공을 할 수 있도록 딥쿨사의 게이머스톰 캐슬 360 EX 일체형 수냉 쿨러가 구성이 되었어요. 360mm의 라디에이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누수 방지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워터블록의 LED 같은 경우는 MSI 에디션에 맞게 MSI 로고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원하시면 저 로고는 MSI 혹은 aorus 이런 마크로 교환 가능하니까 구매에 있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양컴에서 진행하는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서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웨스턴 디지털사의 SN750 블랙 500GB의 NVMe SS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용량만큼 구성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이 시스템 자체는 송출용 시스템의 4K 모니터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MSI RTX 2070 슈퍼 게이밍 X 트윈 프로저 7 모델이 구성이 되었는데, 정말 송출용으로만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그래픽카드를 2060 혹은 2060 슈퍼 그 아래 등급으로 맞춰도 전혀 무리 없으시니까 여러분들이 구축하시고자 하는 환경에 맞춰서 구성을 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상태에서도 뭐 롤이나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게임 방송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픽카드 성능이 워낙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쾌적한 프레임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상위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MSI 세키라 500G라는 모델이 구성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 시스템 자체가 송출용 모델이다 보니까 하드디스크 베이가 많이 있는 걸 선호하셨고요. 그리고 굳이 LED가 필요하지 않으셨어요. 지금 시스템은 송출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하드디스크 베이가 총 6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 MSI 세키라 500G라는 케이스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워 서플라이는 믿고 쓰는 파워 서플라이인 시소닉 포커스 750FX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750W power supply까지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원컴 방송도 가능하고 스트리밍 용도로 사용하는데 문제없는 사양으로 완성되었을 때 가격대는 340만원대 가량으로 구성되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스템 같은 경우는 3사 송출을 위해서 많은 코어와 thread를 탑재하고 있는 3900X 모델이 구성이 되었지만, 만약에 원컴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텔로 바꾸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사실은 PBO 세팅을 해서 all core boost를 세팅을 했을 때 4.1에서 4.2GHz all core boost가 터져요. 좀 더 높은 프레임 환경에서 쾌적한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i9 9900K를 탑재를 해서 quick sync 세팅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의 플랫폼 원컴 스트리밍을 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은 참고로 해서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MSI 에디션으로 완성된 방송 송출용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스템 문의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양컴 카카오톡, 양컴 매장 방문, 유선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